우리는 친구였다.
니는 그 뜻이 뭐라고 생각하노?
뭐가?
마태 25장에 나오는 등과 기름 말이다.
몰라.
그라모 니는 뭐라고 생각하노?
성경 아이가? 아니 뭐 기도 아이가?
봉사인가? 뭐지?
갈급했던 나는 신천지를 만났다.
거기는 보통 이단이 아니다. 차라리 딴 이단이면 낫다, 이 바보야. 딴 데 가라.
말씀만 따라갈 끼다.
딴 데는 다 가도 거기는 진짜 안 된다.
우리 교회보다 낫다 아이가.
친구도 결국 이 말씀을 인정하고
닌 요새 뭐하고 댕기노? 말해봐라. 뭐하고 다니노?
신천지 다니는데.
어? 신천지? 신천지? 어? 신천지? 하필이면 갈 데가 없어. 그런 신천지가 이 자식이 뭐 안 되겠네 이거. 어? 좋겠다 좋겠다. 어? 신천지라 가지고. 어? 아이고 좋겠다. 어? 이 못된 자식을 봤나? 이 어? 어?
아이씨! 등각 이름도 모르면서.
엄마야.
어. 동수야 가자. 아, 빨리 온나.
자가 진짜 등각 이름 아나? 예. 딴 말씀도 다 아나?
계시록도 다 알던데 목사님 실수하셨는데.
근데 니는 뭔데 건방지고 내보고 실수했느니 요로 싸가지 없는 자식. 어? 손내라. 어? 손내라 이 자식아. 손내라. 어? 손내라. 어? 손.
이렇게 교회에서 쫓겨났다. 개종교육에도 끌려가는데.
개종교육 가라. 난 먼저 갔다 왔다 아이가. 준비는 내가 다 해줄게. 진목상 상의해서 몸만 가면 된다.
니나 가라. 개종교육.
그래 알았다. 그러면 니 나중에 후회할 기다.
나는 강군과 구타로 만신창이에 폐쇄공포증까지 얻게 되었다.
니 뭐 때문에 그랬노?
네, 무서워서.
근데 말씀보다 부모님이랑 사람들 때문에, 사람들 때문에.
신천지는 강제 개종교육을 반대합니다.
말씀팍 말씀팍팍 정복팍 정복팍팍.